안녕하세요. 우심뜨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모티브를 먼저 뜨고요. 그 다음에 모티브를 이용해서 만드는 가방을 떠볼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하나를 완성을 했는데 그거는 벌써 선물로 줘버려 가지고 지금은 샘플이 없어요. 없지만 앞에 떴던 가방은 이렇게 두꺼운 두꺼운 실로 이렇게 만들어서 선물을 했어요. 그래서 이 실은 면과 아크릴이 혼방이 돼 있어서 두껍지만 가벼워요. 그래서 6호 바늘로 떴을 때 이렇게 떠서 선물을 했고요. 지금 제가 이제 만들 또 다른 가방은 5호 바늘로 3호, 권장 바늘 3호인, 그러니까 코바늘 모사용 3호 실을 5호로 떠서 약간 여름 가방처럼 헐겁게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사이즈를 제가 만들려고 하는 가방이 이렇게 모티브가 달리는 거기 때문에 좀 모티브가 작으면 보기가 싫거든요. 그래서 제가 6호로 떴던 이 사이즈하고 맞추기 위해서 얘보다 단을 한 단씩 늘렸어요. 그렇게 떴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그거에 맞춰서 진행을 하고요. 제가 이 밑에 모티브 완성하기 위해서 정말 수도 없는 모티브를 떴다 풀었답니다. <laughs> 그래서 재밌게 봐주세요. 일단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3호 바늘 권장인 실이고요. 오늘 사용할 바늘은 모사용 5호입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제가 바탕과 같은 실로 이 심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이 심을 먼저 만들어 줄게요. 매직링이고요. 매직링 하나, 둘, 세 번을 감았어요. 하나, 둘, 셋. 세 번 감고 위에서 바늘이 안 들어가요. 위에서 당겨 옵니다. 당겨와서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감고 위에서 걸어서 당겨와서 다시 밑으로 들어가서 걸어서 당겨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감고 빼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살살살살 손에 걸려있는 애를 빼세요. 빼고 꼬리랑 이 링을 같이 잡은 상태에서 여기에 다시, 이건 사슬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긴뜨기로 10코를 뜰 거기 때문에 한길긴뜨기는 이게 여기 사슬을 하나 더 뜨거든요. 근데 긴뜨기 10개라서 그냥 갑니다. 여기다가 긴뜨기 온전한 거 9개를 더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 뜨셨으면 이 상태에서 바로 실을 이 정도 한 7cm 정도 남기고 끊어줍니다. 끊고 그대로 이렇게 빼주세요. 마무리를 하면서 올라가는 방법이기 때문에 조금 귀찮아도 이렇게 하시면 깔끔하게 하실 수 있어요. 돗바늘 준비했고요. 자, 이 상태가 돼 있고요. 이게 처음에 우리가 만들었던 꼬리예요. 요거를 살살살살 잡아 당기시면 줄어드는 애가 보이시죠? 얘를 잡고 이 꼬리 있는 반대 방향으로 올려주세요. 위로 이렇게 영차 영차. 그러면 나머지 하나가 완전히 줄어들어요. 보이시나요? 줄어드는 거? 자, 줄어든 애를 다 줄어들었을 때 마지막으로 꼬리를 잡고 딱 당겨주시면 완전히 가운데 부분이 오므라들었어요. 자, 이제 여기를 마무리 해줄게요. 여기는 돗바늘 끼우시고요. 자, 돗바늘 끼운 상태에서 거꾸로 세볼게요. 여기 지금 걸려있는, 자, 여기 사슬 보이시죠? 여기 사슬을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이게 아홉 번째 거예요. 이거 여기 관통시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관통시키시고, 자, 다시 처음 나왔던 실자리, 여기가 나왔던 실자리예요. 여기를 끼우는데 그냥 끼우는 게 아니라 뒤에 고리가 있어요. 고리를 같이 이렇게 해서 뒤로 넘겨줍니다. 그러면 이 위에 이렇게 예쁘게 사슬이 생기면서 어디서 끝냈는지가 보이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앞에 거랑 크기를 맞춰주시고요. 자, 맞춰준 상태에서 실이 두 개가 있잖아요. 두 개. 요거를 뒤에서 너무 타이트해지지 않게, 앞에 이게 당겨버리면 앞에 사슬 만든 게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타이트해지지 않게 살짝살짝 이렇게 매듭을 지어줍니다. 이렇게 해야 나중에 여기 가운데 구멍이 안 생겨요. 매직링을 해가지고 이렇게 매듭을 제대로 지어주지 않으면 여기 가운데 구멍이 시간이 지나면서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짧게 끝낼 때는 요 뒤에서 항상 이렇게 매듭을 지어줘요. 자, 이제 여기까지 뜨셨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꽃잎을 뜰 차례잖아요. 그래서 꽃잎은 저는 이번에는 바탕색을 전부 바꾸고요. 꽃잎은 그대로 흰색만 지금 쓰는 걸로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자, 갖고 왔고요. 실을 잡아줍니다.
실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어디서 시작해도 돼요. 어디서. 아무 데서나 시작해도 됩니다. 다만 이 뒤에 있는 이 실들을 이렇게 같이 감추면서 떠주시는 거, 그거 하나만 까먹지 마세요. 실이 안 보이게끔. 자, 이제 요거를 처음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하시는지 궁금해 하시던데 그냥 이렇게 감으세요. 그냥 실 잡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감으시고요. 내가 떠야 되는 자리에 넣으세요. 넣고 얘를 당겨옵니다. 이렇게 하면 두 개가 걸려 있어, 실이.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감으시고요. 내가 떠야 될 자리로 들어가서 뒤에서 당겨와요. 자, 이렇게 당겨왔으면 여기서 다시 바로 떠야 되는데 이번에 저희가 짧은뜨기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짧은뜨기 할 때는 내 쪽으로 바늘을 돌린 상태에서 빼주고 앞에서 끼우고 빼줍니다. 이렇게 해야 정확하게 짧은뜨기 방향이 맞아요. 자, 이렇게 한 개 떴고요. 자, 이게 실 좀 잘 살살살 이렇게 당겨 주시면서 모양 만들어 주시고 감추면서 뜹니다. 한 코에 짧은뜨기 두 개씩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처음 시작했으니까 같은 코에 짧은뜨기 하나, 아이고 아이고 감았네. 짧은뜨기 하나 넣어줍니다. 근데 타이트하게 뜨지 마시고요. 이 끈을, 이 실을 좀 당겨 주세요. 위로. 좀 길쭉길쭉한 짧은뜨기를 만드시면 돼요. 그 다음 코에 다시 자, 당기면서 하나, 당기면서 둘, 그 다음 코에 또 하나, 아유, 자꾸 둘, 다음 코에 이제 다 감추면서 떠야 돼요. 실 세 겹을 하나, 둘, 다시 그 다음 코에 자꾸 실이 이게 튕겨서 울이 걸려서 제가 다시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니까 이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둘, 무조건 한 코에 짧은뜨기 두 코씩 들어갑니다. 둘, 하나. 근데 똑같은 실인데 흰 실이 조금 다른 애들보다 풍성해요. 얘가 볼륨감이. 염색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일까요? 역시 신기하네요. 똑같은 굵기인데 희한하게 떠보면 흰색이 좀 통통한 것 같은 느낌?
자, 마지막 하나, 두 개. 이렇게 하면 총 20개가 떠져 있어요. 이 숨겨왔던 실을 살짝 당기면서 좀 타이트하게 당긴 다음에 잘라버립니다. 빨리빨리해요. 자, 여기서 이제 오므려 줘야 되는데 오므릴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제가 설명 많이 드렸었는데 첫 코, 얘가 첫 코예요. 왜냐면 얘가 사실은 첫 코인데 여기 V자만 있는 애, 잠깐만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V자만 있는 얘가 첫 코인데 얘 다음 거, 요 위에 납작한 사슬이 있는 얘가 마무리할 때는 첫 코로 쳐요. 얘는 아직 미완성한 코거든요. 얘 이 뚜껑이 여기로 넘어와서 얘 위를 덮어줘야 완성형 짧은뜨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꽂으셔서 돌려서 끼워요. 다시 돌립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꼽혀 있죠? 이 상태에서 싹 빼주면 보세요. 여기 이게 아까 미완성 코였어요. 이게 올라가면서 짧은뜨기 모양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까지 하고 진행합니다. 자, 이번엔 너무 작게 됐네요. 자, 가겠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한길긴뜨기가 먼저 들어갈 거예요. 한길긴뜨기인데, 자, 내가 나와 있는 자리 밑에 다시 넣고 감아와서 두 개가 걸려 있을 때 하나 넣고 하나 넣고 이러면은 한길긴뜨기의 짧은 코가 됩니다. 요 다음에 이 다음 자리에 두 길긴뜨기, 이렇게 두 번 감으면 두 길긴뜨기예요. 두 길긴뜨기를 세 코 넣어줍니다. 하나, 둘, 셋. 다시 같은 자리에 두 길긴뜨기 하나, 또 같은 자리에 두 길긴뜨기. 자, 이렇게 하면 하나는 원래 앞에 코에 있고요. 이렇게 두 길긴뜨기 세 개가 한 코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같은 코에 긴뜨기 하나. 다음 코에서 이 패턴을 설명할 거예요. 여기는 지금 반코라서. 자, 요까지 뜨셨으면 사슬 하나 하세요. 어떻게 했냐면, 자, 긴뜨기 반코, 미완성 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 한 코에 두 길 긴뜨기 세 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긴뜨기 하나를 같이 넣어줬어요. 그래서 제가 총 사용한 코가 지금 세 코예요. 세 개. 세 코 위에 이렇게 다 올려준 거예요. 그리고 여기 긴뜨기까지 하셨으면 짧은뜨기 하나 하시고요. 다시 요 밑에 한 코 쉬세요. 한 코를 뛰어넘어요. 이 한 코는 비는 코예요. 다음 코에 긴뜨기를 넣어줍니다.
자, 긴뜨기 넣었어요. 여기 한 코 비었고요. 그 다음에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 자, 보이시죠? 긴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가 한 코에 들어갔죠? 그 다음 코에 두길 긴뜨기 3개, 셋, 두 개 감고 다시 같은 자리에 두길 긴뜨기, 같은 자리에 또 두길 긴뜨기. 자, 이렇게 들어갔죠? 그러면 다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시고요. 같은 코에 긴뜨기 하나 더 해줍니다. 그 다음에 사슬 하나. 이렇게 하시면 패턴 완성이에요. 보세요. 한 코에다가 같은 코에 긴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그 다음 코로 넘어가서 같은 코에 두길 긴뜨기 3개 뜨시고요. 그 다음 코 넘어가셔서 한길 긴뜨기 뜨시고 긴뜨기 하나 뜨시고 사슬 하나, 그리고 한 코 비우고 다시 처음 시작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쭉 돌아가시면 이런 모양이 돼요. 이런 모양 보이시나요? 꽃잎 5개가 생기는 어설픈 꽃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고 제일 마지막에 돌아가시면 이 자리 있잖아요. 이 자리, 요 자리, 이 자리 같은 자리에 긴뜨기를 하나 하시고 여기 두길 긴뜨기 했던 자리에 엎어서 돗바늘로 여기를 찔러서 마감해 주시면 돼요. 마감하시고 완벽하게 실도 다 감추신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서 저랑 다시 만나는 걸로 할게요. 패턴 다시 한 번만 말씀드리면 긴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를 같은 자리, 그 다음에 두길 긴뜨기 3개를 또 다음 같은 자리, 그러니까 코를 두 번째 거에 요 세 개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 또 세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긴뜨기, 그 다음 사슬 하나 하시고 한 코 뛰어넘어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삥 돌아오셔서 여기 일자로 생긴 이 코에 이제 마지막 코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코는 뛰어넘는 코예요. 아까 여기처럼 뛰어넘는 코니까 여기가 마지막 코가 되고요. 그 다음 한 코 뛰어넘어서 이 같은 자리에 이 한길 긴뜨기 반만 떠준 첫 코에 긴뜨기 하나 뜨시고 여기 뒤에 두길 긴뜨기 자리에 엎어서 올려줍니다. 마감을 시켜줘요. 그래서 이 모양 만드셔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